네, 다음으로 두 번째 챕터에서는 식품산업의 비용과 경영 이슈 그리고 매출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품 제조업의 경우에는 주로 원재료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원재료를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산업이다 보니까 원재료비 비중이 전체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60% 중반대로 매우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기 총제조 비용에서 인건비 차지하는 비중은 10% 중반으로 높지 않은 상황이고요. 경비 비중은 2018년 대비 0.9%포인트 증가하긴 했지만 약 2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경비 비목에는 감가상각, 지급수수료, 전력비, 수도료, 복리후생 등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합쳐서 20% 정도이기 때문에 그것과 비교했을 때 이 원재료 비중이 65% 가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식품 제조업에 있어서 원재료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말해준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국제 곡물 가격이라든지 환율 같은 부분들이 식품 제조업의 경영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하다. 이 부분이 만약 환율이 높아지고 국제 곡물 가격이 높아지면 실제로 옥수수라든지 대두나 밀 같은 것들을 수입해 가지고 들어오는 단가가 너무나 높아지기 때문에 경영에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 가지 업종이 있습니다. 식품 제조업에는 여러 가지 빵을 생산하거나 과자류, 소스류, 음료류, 조미료 등등 상당히 많은 업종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비용 구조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업종 중에서 혹시라도 이 제조업에 영위하고 계시는, 제조업을 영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내가 이 사업하고 있는 이 분야에 있어서 평균 정도는 이 정도 되는데 나하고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먼저 식품 제조업 평균보다 인건비 비중이 높은 업종들은 빵류와 과자 및 초콜릿류, 그다음 면류, 커피 가공품 이 제조업이 이 인건비 비중이 평균보다도 상당히 높다. 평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3.4%인데 그것과 비교했을 때 빵류 24.3%니까 상당히 높고 과자 및 초콜릿도 20.4%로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원재료비 비중 원래 또 66% 상당히 높은 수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보다도 더 높은 업종들이 있습니다. 육가공품, 식용유지, 제분, 제당. 주로 국제곡물이라든지 당류라든지 아니면 이 축산물, 원물 같은 것들이 필요한 업종들에 있어서는 원재료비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류 제조업에서는 인건비 비중이 24.3%, 약 24%대를 거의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과 2020년에 26.7, 26.2로 전년에 비해서 2%포인트 가까이 올라간 부분이 있는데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올라갔던 지점들 시기하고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인건비 비중이 올라갔다가 다시 2021년도에 인건비 비중이 2%포인트 가까이 떨어지는 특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원재료비 비중은 평균보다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17%, 18%포인트 가까이 식품 제조업보다 낮은 특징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경비의 부분도 식품 제조업 평균보다 7% 가까이, 포인트 가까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빵류 제조업 생산 이 제조업에서는 원재료 비중이 낮고 그리고 인건비와 경비 비중이 평균보다 크게 높다. 이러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과자와 초콜릿을 생산하는 업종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업종들의 비용 구조도 분석을 해보니까 전체 저희가 분석했던 데이터 수는 14,000개 정도 되는 기업들의 재무제표를 분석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과자와 초콜릿을 생산하는 업종은 이 인건비 비중이 2023년 기준으로 20%로서 평균인 13.4%보다 상당히 높았고, 마찬가지로 이 원재료 비중이 50% 초반대입니다. 그래서 전체 평균보다도 16%, 15%포인트 가까이 낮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경비 비중은 거의 한 30%에 육박하기 때문에 이 식품 제조 평균보다 상당히 높다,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자와 초콜릿은 원재료 비중이 낮고 경비 비중이 크게 높고 인건비 비중은 다소 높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원재료비 비중이 높은 특징을 가진 업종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육가공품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육가공품 같은 경우에는 80%대가 거의 2018년도부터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 생산 제조 원가에서 80%가 원재료비가 되겠고요. 그리고 인건비 비중은 8%에서 9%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경비도 10% 초반대이기 때문에 전체 평균에 비하면 거의 절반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가공품에는 대부분 다 원료, 원재료에 의존하고 있는 특정한 제조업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달하거나 외국에서 조달하는 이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부분들을 수입하거나 국내에서 조달하여서 육가공품 만드는 업종들인데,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비중이 높고 이 업체들이 크기 때문에 인건비 비중은 상당히 자동화되어 있어서 낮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인건비 비중이 높은, 원재료비 비중이 높은 업종이 식용유지입니다. 식용유지도 마찬가지로 국제곡물에서 들어오는 이 원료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식용유지 같은 경우는 변동은 꽤 있는 편입니다. 작년에 77.1%였고 올해 2023년에는 73.6%로 약 3.5%포인트 가까이 또 크게 변동을 한 부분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식용유지는 이 국제곡물과 환율에 의해서 크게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경비는 낮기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낮은 것은 아니고, 그리고 인건비는 8.1%로 아주 낮은 편이다. 이렇게 보여서 원재료를 많이 쓰면 그럴수록 이 인건비, 노동력과 이 경비는 상당히 줄어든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료 집약적인 산업이냐 노동 집약적이냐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업종을 구분해 볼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조금 성격이 다른 주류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주류는 비용 구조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원재료 비중이 40% 초반대, 경비가 40%. 그래서 여기서는 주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마케팅, 판매 비용 이런 것에 어떤 상당히 광고하고 홍보하고 실제로 가서 판매하는 판매 홍보, 촉진, 판촉 행사 이런 것들로 상당히 많은 비용들이 들어간다라고 보이고, 주류의 경우에는 전체 원가에서 원재료가 차지한 비중 40% 초반이다. 그리고 인건비는 전체 평균, 식품 제조업 전체 평균보다는 다소 높은 것은 맞지만 이 경비 비중이 거의 2배 가까이 높은 것에 비하면 그렇게까지 높은 것은 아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비가 2배 가까이 차이난 업종이 바로 주류 업종이고, 주류를 제외한 비주류 음료의 경우에도 유사한 특징은 나타나지만 그 크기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20% 정도 되는 평균적인 경비 구조가 비주류 음료에서는 33.9%, 약 13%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고, 원재료 비중은 50% 초반, 그리고 인건비는 15% 정도로 해서 큰 차이가 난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주류 음료의 어떤 제조업은 식품산업 전체 평균과 주류 산업의 어떤 중간적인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식품 제조업 부분의 업종별 비용 구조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는데, 업종별 비용 구조에 따라서는 인건비가 많은 곳도 있었고 원재료 비중이 높은 곳도 있었고 다양한 어떤 구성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재료가 국제곡물로부터 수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식품 제조업에서는 국제곡물에 대한 전망, 가격 전망은 상당히 중요한, 경영에 있어서 중요한 이슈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것은 국제곡물 시장에서의 선물 가격 지수입니다. 6개월 뒤나 1년 후에 옥수수에 대해서 미리 사두는 것입니다. 정해진 가격에 미리 사놓는 것이 선물 거래인데, 선물 가격 지수는 미국에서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2019년, 2020년 이 그래프를 보시면 거의 90 초반, 90과 100 사이에서 유지되던 것이 2020년 3분기부터 코로나 터지고 나서 그해 하반기부터 선물가격 지수가 급등하기 시작했고, 2021년 3분기, 4분기 잠깐 안정화됐다가 다시 한 번 더 급등하는 두 번의 급등을 보이는 것이 국제곡물 가격의 변동이었습니다. 이때 거의 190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90대에 있었던 게 190, 두 배 가까이 가격이 올라갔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22년 말부터 2023년, 2022, 2023년에 걸쳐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급격하게 올라갔던 그 시기하고 맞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재료 비중, 아까 설명드렸던 원재료 비중이 상당히 경영에 있어서의 어떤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높은 특징을 보이고 있는데, 국제곡물 가격이 거의 두 배가 됐다는 것은 상당히 비용 구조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다. 가격을 올리지 않고는 어려웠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 쭉 다시 감소하기 시작해서 최근은 다시 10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선물 가격 지수가 100 초반. 그래서 2019년과 비교해서 2024년은 5년 사이에 급격히 올라갔다 떨어진 것은 있지만 약 10% 정도 오른 것이다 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곡물 가격, 선물 가격 지수는 계속해서 스테이블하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급격하게 변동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농업계에서도 이 사료, 비료 이런 것들이 국제곡물 혹은 국제시장에서 수입을 하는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국제에서 원재료, 원료 조달하는 관점에서는 농업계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 바로 수입 가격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과 2024년 변화율은 117.6%, 17.6% 정도 변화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2024년 4분기, 이번에 올해 4분기죠. 그렇게까지 크게 변화하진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망하는 이유는 유럽 흑해산 밀 공급량이 감소되고 있고 브라질의 옥수수 콩 파종이 지연되면서 지수가 좀 상승할 수 있겠다, 이런 요인들이 있는 반면에 미국에서는 풍작이 있고 남미 주요 곡물 생산이 증가되고 있고 중국의 수요가 감소되고 있는 것은 이 지수의 가격 하락 요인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건 선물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제품을 미리 사놓는 거죠. 이 선물 가격인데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수입 단가 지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가 내는 돈입니다. 사료든 비료든 아니면 옥수수든 콩이든 밀이든 그것을 들어올 때, 인도를 받을 때 그때 내는 돈은 달러로 결제를 하게 되기 때문에 달러는 그 당시 환율과 6개월 전에 거래한 선물 가격에 영향을 받아서 내가 실질적으로 내는 돈이 결정이 되는 부분이 되겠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선물 가격은 많이 떨어졌는데 수입 단가는 실제로 145.3%입니다. 아까 117.6과 비교하면 30%포인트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충분히 떨어지지 못했다. 이렇게 된 부분은 이 선물 가격과 이 수입 단가 지수는 6개월 정도 시차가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입까지 걸리는 시간이 6개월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이 6개월이기 때문에. 그래서 3에서 6개월 정도 시차가 있고 최근에 환율이 급등했기 때문에 환율적 영향도 있어서 30%포인트 가까이 차이가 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그래프에서 계속 떨어졌기 때문에 이것이 반영이 되면 계속해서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실제 4분기에 3분기에 비해서는 사료용 같은 경우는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식용은 소폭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자 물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생산자 물가라고 하는 것은 생산자들이 생산을 할 때 필요한 물건들을 살 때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느냐, 비료나 사료나 곡물이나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급등하는 게 2021, 22, 2023년에 식료품 제조업의 생산자 물가 구입하는 거죠. 생산자들이 구입하는 가격이 급등했고요. 이것을 분기별로 살펴보면 식료품 제조업 같은 경우에 2021년 말부터 22년 쭉 급격하게 증가한 물가지수를 볼 수 있어서 생산자들이 직면한 구입하는 단가, 물가는 그 기간 21년, 22년 기간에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료 제조업은 이보다는 덜하지만 마찬가지로 거의 10% 가까이, 15% 가까이, 그러니까 100이었던 2020에 100이었는데 지금은 24년에 115가 됐기 때문에 15% 가까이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물가지수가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높아지면, 즉 생산자들이 뭔가를 살 때 직면하는 가격이 올라가면, 그러면 자신들이 판매하는, 자신 생산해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 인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는 선행관계, 후행관계에 있다라고 봅니다. 생산자 물가가 먼저 올라가면 소비자 물가가 따라서 올라가고, 생산자 물가가 떨어지면 소비자 물가가 떨어지는. 그렇지만 생산자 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소비자 물가를 그렇게 동시적으로 떨구는 현상은 자주, 자주 발견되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하방 경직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물가의 하방 경직성이라고 하는데, 물가 비용이 올라갈 때는 가격을 올려버리고, 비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떨어졌을 때는 가격을 낮추지 않는 이런 현상들인데, 이러한 부분은 식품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해가 되는 부분은, 식품 제조업이 급격하게 원가가 올라갔다고 해서 가격을 급격하게 올리는 것은 거의 어렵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을 그렇기 때문에 서서히 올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올려야 될 때 못 올리고 서서히 올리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안 낮추는, 물가를 낮추진 않는, 왜냐하면 이미 서서히 올렸기 때문에 낮출 이유가 별로 없는 그런 상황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많이 관찰이 됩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생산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올라갔고 식료품 제조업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렇게 따라서 올라가야 되는데, 밑에 그림이 쭉 따라 올라가야 되는데 이 밑에서 올리지 못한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이때 물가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있었고, 사회적으로는 물가 올리는 것에 대한 압박이 있었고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식품 제조업에서는 물가를 한번 낮춘 다음에 소폭씩 올리는 현상을 하다가 결국 다시 확 올리게 됩니다. 결국 가상적인 점선을 그어본다면 위에 있는 그래프와 평행하게 거의 변동하는 부분이 있지만 한 1년 정도는 요만큼 손실을 식품 제조업 기업들이 물가를 너무 높이는 것이 국민들에게 불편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좀 참았던 부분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음료품 같은 경우, 방금 말씀드린 식료품, 식품입니다. 가공식품. 음료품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렇게 올랐는데 소비자 물가지수는 더 많이 올린 조금은 이상한 어떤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게 음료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022년 1월부터 23년 1월 원단 가격이 막 급격하게 올라갔을 때 소비자 물가지수를 확연하게 올렸고, 그때 생산자 물가지수는 요만큼 올랐지만 여기서부터 요만큼 조금 올랐지만 소비자 물가를 확 올렸던 그런 특징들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도 이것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도 많이 올리기는 올렸다라는 상황이 됩니다. 방금까지 비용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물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그 전에는 환율과 이자와 여러 가지 식품산업이 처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변화, 경제적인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식품 제조업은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되느냐를 보았을 때 2022년까지는 4%입니다. 이때 국제곡물 가격이 매우 높았고, 그리고 수입단가 지수가 상당히 높았고, 그리고 물가를 많이 올리지도 못했던 그랬던 시즌이었기 때문에 2022년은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떨어져서 4.0%까지 떨어졌었습니다. 반면에 2023년 작년의 경우에는 데이터가 작년까지만 일단 분석할 수 있어서 작년의 경우에는 4.4%까지 다시 올라가서 예년 수준을 회복했다라고 보이는데, 작년에는 물가를 올렸고 그리고 국제곡물이라든지 수입 단가가 조금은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개선되었다, 이렇게 저희가 판단합니다. 2024년도 아마 요 정도 4.3에서 4.5 사이에서 유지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는데, 물가에 대한 수준과 그리고 여러 가지 원재료에 대한 가격 수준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그렇습니다. 다만 요인은 환율입니다. 환율에서 국제곡물가 같은 것들을 구입할 때 내는 비용이 상당히 높아졌을 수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낮아졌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가격을 올렸던 부분이 있어서 4.3에서 4.5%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률을 또 업종별로 좀 쪼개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식료품 제조업부터 좀 살펴보면 음료 제조업과 식료품 제조업 나눠봤을 때 식료품 제조업 전체로 봤을 때 2023년 영업이익률은 3.9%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3.9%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네, 3.9%인 걸 확인할 수 있고 15년에 비해서 0.2%포인트 떨어졌고요. 전년에 비해서도 2020년에 비했을 때도 0.2%포인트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면류나 마카로니 및 유사식품 제조업에서 영업이익률이 6.5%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으로 5.3%인 떡 및 과자류 제조업, 그 다음으로는 4.9%인 조미료 및 식품 첨가물 제조업이 약 5% 정도 수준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다. 음료 제조업 같은 경우는 식품 제조업보다도 영업이익률은 높습니다. 원료에 대한 의존도가 낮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료에 대한 가격 변동성 이런 것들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수입이 영업이익률은 조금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렇지만 이마저도 2015년에 비했을 때는 3.1%포인트 낮아지고 있어서 음료 제조업 시장도 상당히 경쟁이 치열하고 영업이익률은 점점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식품 제조업의 어떤 전체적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폐업업체가 실제로 개업한 업체들보다 많아지는 순감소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2023년부터 처음으로 순감소가 됐는데 이전에는 2015년에는 인허가가 4,400개, 폐업이 3,100개였기 때문에 순증가 1,300개가 순증가였습니다. 2016년 순증가 800개, 2019년 300개, 계속해서 200개 초반까지는 유지하던 것이 2023년에 228개가 줄었고 2024년은 10월까지 150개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폐업하는 업체가 개업하는 업체보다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식품산업의 시장 규모를 좀 전망을 해보면 실질 GDP와 명목 GDP에 대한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뭐 식품 제조업이든 외식업이든 농업이든 축산업이든 뭐 모든 영역에 있어서 국가 총생산, GDP라고 하는 이 국가 총생산은 실질 개념과 명목 개념이 있습니다. 명목 개념은 가격 곱하기 수량, 생산된 총 매출액이라고 보면 되고, 실질은 판매된 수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톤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 수요의 변화를 나타내는 것은 수량입니다. 톤의 개념. 그래서 양파 10만 톤 판매됐다 이렇게 얘기하면 양파가 100억 판매됐다 그러면 그것이 수요가 얼마나 변한 것인지는 정확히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가격 때문에. 그런데 10만 톤이 판매됐다 그러면 정확하게 수요가 10만 톤만큼 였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질의 개념, 실질 GDP가 실질적인 수요에 해당하고 명목 GDP는 수요의 가격 효과까지 반영된 게 명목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식품 제조업 시장 같은 경우에는 24년, 25년 계속해서 감소하지 않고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게 명목에 대한 그림입니다. 음식료품 제조업이 계속 명목 GDP는 올라가고 있지만 여기 보시면 2023년도 한번 떨어졌어요. 실질 GDP가 2022년에 대비해서 감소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질 GDP, 결국 실질적인 수요가 떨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품 제조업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고 실제로 이제 감소할 수 있다라는 첫 번째 시점이 좀 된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소폭 상승하고 있기는 하지만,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기는 하지만 이것도 2024년에 실질적인 최종적 결과가 나와봐야 최종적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GDP로 개념으로 보면 33조 정도 된다. GDP는 부가가치만 포함된 개념이기 때문에 부가가치, 부과된 가치, 식품 공장에 들어가가지고 농업 생산물은 이미 생산된 거니까 농업에서 잡힙니다. 농업에서 잡히고 이제 그것을 제외하고 공장 들어가서 뭔가 부과해가지고 새롭게 판매된 거, 추가된 금액, 이만큼이 이제 GDP의 개념이기 때문에 33조만큼의 부가가치를 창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명목 기준으로 매출액 전망을 해보면 식품 전체 부가가치는 GDP는 33조지만 판매된 금액, 결국은 얼마에 팔렸냐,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시장 규모를 나오는데 이 기준으로 봤을 때는 170조 원 정도 되는 규모이다 라고 보입니다. 2024년에 160조, 내년에는 168조까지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것이 식품산업계 시장의 규모이고, 통계청의 등록 기준으로 보면 200조가 넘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이 통계청 조사 기준, 등록 기준이 아닌 조사 기준으로 매출액을 전망하고 있습니다.